활동명 머독은 글자에서 보여주는 각진 느낌이 좋아서 사용했습니다. 당시 머독과 멀더 두 가지 후보가 있었는데 고민 후 머독을 골랐다고 합니다. 활동명 관련 루머로 철권 캐릭터인 크레이그 머독에서 따왔다는 얘기가 많지만 머독은 단 한 번도 이를 방송에서 언급한 적이 없어 낭설일 확률이 크며 나중에 설명할 아프리카 활동명이 자연스럽게 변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머독은 2008년 인터넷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때는 트위치가 생기기 전이었기 때문에 국내는 아프리카TV가 독점하다시피 했고 머독 역시 아프리카TV로 방송인 데뷔를 하게 되는데 당시 그의 나이 중3, 16살이었죠. 데뷔 당시 머독은 이터널시티라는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었지만 혼자 하는 것이 심심했고 사람들과 노닥거리면서 게임하는 것이 재밌어 보여 인터넷 방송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그의 첫 방송을 이터널시티, 당시 모아드라는 활동명으로 시작했고 시청자는 한 명뿐이었지만 그 시청자와 10시간 넘게 방송을 하는 둥 점점 재미를 붙이게 됩니다. 2008년 12월 머독은 아프리카 베스트 BJ를 달성하게 됩니다. 첫 방송 때부터 시작된 거침없는 입담, 끊임없는 소통 등 머독의 방송 활동은 단시간 내에 시청자들을 끌어모았지만 베스트 BJ를 달성했을 땐 당시 유행했던 카스온라인으로 달성했습니다. 이때 전체 랭킹 882위라는 순위를 달성하는데 이는 방송을 시작하고 두 달 만에 달성한 성과였습니다. 어느 정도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을 때 1세대 인터넷 방송인 우와쿠TV에서 활동했습니다. 우와쿠TV 이전 매드TV라는 크루에서 활동했지만 당시 크루원들이 활동적이지 않아 탈퇴했고 이후 우와쿠TV로 들어갑니다. 게리모드, 카스온라인, 레포데 등 여러 FPS 게임들의 포텐이 터지면서 머독의 인기는 그야말로 수직 상승했었고 결국 아프리카 전체 랭킹 10위를 달성하게 되죠. 여담으로 당시 아프리카TV는 플래티넘 BJ라는 제도가 있었는데 전체 랭킹 1위에서 30위까지만 가질 수 있는 칭호로 당시 머독은 플래티넘 칭호를 가진 몇 안되는 BJ 중 한 명이었습니다. 2011년 한 영화의 일부분을 틀었는데 하필 특정 부위의 장면이 나와 영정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5개월 뒤 머독이라는 새로운 활동명으로 부활했으며 이때 기존 계정인 모아드가 아닌 새로운 계정을 생성해서 시작했습니다. 당시 아프리카에서는 실수로 영정을 먹어도 새로 계정을 만들면 어느 정도 허락해주는 분위기였고 이 시기가 우리가 아는 방송인 머독의 시초입니다. 부활 이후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년 아프리카 랭킹 10위권 안에 들 정도로 엄청난 파급력을 자랑했지만 하나의 사건이 터지면서 플랫폼을 옮기게 됩니다. 머독의 현재 방송 플랫폼은 트위치입니다. 2016년 아프리카 갑질 사건으로 인해 기존 1세대 네임드 방송인들이 대거 빠져나가게 되는데 당시 머독은 아프리카 시상식에서 수상하는 것을 목표로 잡았지만 상위권 BJ들이 빠져나가면서 의미가 사라졌고 본인은 유튜브 채널을 키우려면 동시송출이 필수라고 판단했기에 결국 플랫폼으로 옮기게 됩니다. 또한 머독이 밝히길 새로운 목표가 필요했고 이 시기를 계기로 트위치에서도 발돋움을 하면 본인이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했죠. 이후 기존 옮겨간 팬층과 더불어 새로운 트위치 시청자, 유튜브 구독자가 대거 몰리면서 트위치 단독 송출 시에 집계된 시청자만 약 9,000명으로 이때 국내 트위치 시청자 순위 2위로 오르기로 했습니다. 여담으로 머독이 방송을 시작하면서 머하, 트하, 유하 등 땡땡 hi, bye라는 말을 하는 문화가 생겨났습니다. 머독이라는 활동명을 쓰고 부활했을 때 처음으로 방송인으로서의 모습이 공개되었는데 이때 가면을 쓰고 등장했습니다. 당시 아프리카 TV 문화는 BJ는 얼굴이 있는 방송인이라는 인식이 있었고 머독은 이 규칙을 깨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비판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머독과 친분이 있는 방송인들은 대부분 가면을 쓰고 활동했던 점, 자신에 대한 신비주의와 사생활이 깨질 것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무엇보다 얼굴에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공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머독의 방송은 크게 두 가지 분기점으로 나누는데 하나는 부활 전후, 다른 하나는 얼굴 공개 전후입니다. 후자의 경우 머독의 방송 인생에 있어 큰 전환점으로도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스트리머가 얼굴을 공개하지 않고 활동할 경우 리액션에 제약이 생기고 자유로운 활동을 하기가 어려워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머독도 이를 인지했는지 오래전부터 얼굴을 공개하겠다는 말을 자주 했었지만 마음만 먹어서는 공개를 못할 것으로 생각해서 구독자 60만을 찍으면 공개하겠다는 공약을 걸었고 공약을 건 지 이틀 뒤 순식간에 목표치를 달성하면서 결국 공개합니다. 공개식 때 시청자 5만 이상을 찍으면서 동시에 네이버 실검도 올랐는데 이때 인생의 큰 장애물 하나를 건넌 것 같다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이 머리가 55,000원 주고 세팅받은 머리라고 합니다. 닮은 꼴이 많습니다. 오래전부터 머독의 방송에서는 이대호가 자주 언급될 정도로 닮았다는 얘기가 돌았었고 얼굴 공개 후에는 그 범위가 넓어지면서 주로 라미란, 방시혁, 킬라그램, 류승룡, 형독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라미란을 닮았다는 여론이 지배적이어서 보통은 라미란과 형독 사이라고 정합니다. 형독과 형제관계입니다. 닮은 꼴로 가장 많이 거론되는 인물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머독의 친형인데 오랜 시간 방송했지만 머독과 형독이 친형제인지 모르는 시청자들도 은근 많은 편이며 이 둘의 관계가 단순 비즈니스라고 오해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김재원의 존재가 한몫했다고 추측되는데 김재원이 형머독 방송에 출연하면서 누가 누구인지 알아보기 힘든 순간이 많아졌고 이와 동시에 셋 다 그냥 친구 사이라는 루머가 퍼졌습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형제가 맞으며 머독도 이 질문을 많이 받은 탓에 해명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욕을 잘합니다. 사실 방송인이라면 개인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어느 정도 욕을 하는 것이 허용된 지금 머독 역시 과거엔 찰진 욕과 거친 입담이 주를 이뤘지만 욕을 덜 쓰게 된 계기가 발생합니다. 아프리카 TV 시절 한 임산부 팬이 자신의 방송을 보고 있는 것을 알게 된 머독은 그날 방송에서 태교를 틀고 욕을 거의 쓰지 않는 식으로 방송을 진행했고 이후에도 절제된 모습으로 방송했지만 가끔씩 게임이 잘 풀리지 않거나 시청자들의 과도한 훈수에는 조금씩 튀어나오는 편입니다. 방송을 잘합니다. 게임 스트리머지만 게임을 못하는 실력, 방송 내내 유지되는 하이 텐션과 입담, 쉴 새 없이 쏟아지는 드립 등 일반적으로 머독의 방송을 포텐 터진다고 표현하는데 이는 머독의 채널에서도 볼 수 있듯 흔들어낸 콜라 마냥 포텐 터지는 방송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이런 모습들은 과거 머독이 주력으로 플레이하던 아이작의 번제, 카스 온라인 등 익숙한 게임에서 폭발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장르에 상관없이 게임을 흥하게 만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2011년에 출시된 아이작의 번제는 인터넷 방송계에서 머독이 가장 먼저 플레이했습니다. 머독 방송의 사골이라고 불릴 정도로 우려먹은 게임 중 하나로 방송 끝자락엔 항상 아이작으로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때문에 시청자들과 방송 벌칙으로 아이작을 금지하기도 했습니다. 2011년에 출시된 게임을 DLC까지 포함해서 2017년까지 총 6년 이상을 컨텐츠로 써먹어서 지금은 완전히 졸업한 상태이며 머독 피셜 아이작은 이제 너무 쉬워져서 재미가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결같았던 머독의 아이작 사랑은 개발사에도 전해지면서 아이작 개발사는 머독에게 아이작 인형과 여러 굿즈들을 선물했습니다. 아이작으로 내기 컨텐츠를 많이 뽑았는데 주로 코스프레, 늦게까지 방송하기, 돈 내기 등 종류가 다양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를 끌었던 내기는 바로 수염빵 컨텐츠입니다. 이때 머독은 수염을 기르고 있었는데 수염을 자르는 것을 내기로 걸었고 신들린 컨텐츠로 끝까지 살아남은 결과 10회차라는 어마어마한 생존력을 유지했지만 10회차에 결국 패배하면서 시청자들은 채팅으로 환호를 질렀습니다.
자살과 아티스트의 합성으로 겟앰프드 방송에서 생겨난 밈입니다. 겟앰프드가 인터넷 방송에서 활성화된 것도 머독의 영향이 큰 편으로 당시 인기 방송인 중에 겟앰프드를 플레이하는 사람은 머독밖에 없었고 생각보다 방송이 흥하면서 특집 미션으로 주로 겟앰프드를 플레이했습니다. 하지만 저세상 게임 실력으로 의도치 않은 자살 플레이가 잦았고 이 때문에 20분짜리 자살 매드 무비가 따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여담으로 2013년 겟앰프드 방송 중 머독 머리에 트로피가 떨어지는 현실 자티스트를 보여주면서 이때 천재 방송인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목소리가 좋습니다. 진지하게 분위기 잡고 얘기하면 흡사 성우가 더빙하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하고 이 때문인지 더빙 컨텐츠를 찍기도 했습니다. 가족 전반적으로 목소리가 좋은 편이며 머독의 목소리가 생각보다 굵은 편이라 목소리를 들으면 꽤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그라나도 에스파다라는 게임의 유저 성우 이벤트에 뽑히기도 했는데 실제 개발사의 더빙 녹음을 하러 가기도 했습니다. 여성 시청자가 많습니다. 실제로 머독 방송 채팅창을 보면 심심찮게 여자가 말하는 듯한 채팅이 보이기도 하며 아프리카 활동 때도 남녀 시청자 비율이 6대4였다고 합니다. 방송상에서는 당연히 남자 비율이 훨씬 높은 편이지만 머독의 중후한 저음 목소리 때문에 여성 시청자의 비율이 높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여담으로 머독이 과거 게임할 때 여자인 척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머독이 여성 유저인 줄 알고 길드에 가입한 사람이 꽤 많았다고 합니다. 과거 방송인으로서의 목표를 묻는 질문에 재밌는 방송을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성공한 방송보다는 재밌는 방송, 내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뽑아내고 싶고 본인의 힘이 닿는 데까지 하고 싶다고 말한 적 있죠. 실제로 머독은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는 1세대 방송 이상이라고 말할 정도로 전성기를 매년 보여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 또한 핑크빛으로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형독과 닮은 스트리머 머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공시생J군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인물 정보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또 이 영상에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